안녕하세요. 오늘 미래의 저에게 남길 종목은 한 3개월에서 6개월 후인 저한테 보여준 동영상이 되겠네요. 선도전기라는 종목입니다. 선도전기를 지금 이게 제가 들고 있는 종목들인데 이제 물려있던 것도 있고 장이 조정으로 접어들면서, 그리고 최근에 리빌딩을 좀 했어요. 좀 이제 장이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서 리빌딩을 했는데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는 앞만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차트로 앞만 읽어보려고 해도 꼭 틀림이라는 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이 선도전기라는 종목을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 선도전기라는 종목은 전기 업체인가 보죠. 네, 선도전기. 네, 그렇습니다. 선도전기라는 업체인데, 이 업체를 선택한 이유는 연봉 시세를 줄만한 곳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 고르게 됐거든요. 지금 현재 얼만지는 4,395원인데 이 종목은 한 이제 시세를 폭발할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보유를 하고 있고요. 일단 보유를 하고 있고, 타이밍은 언젠지를 잘 모르겠는데 그냥 한 두세 달 뒤에 보면 올라가 있지 않을까. <laughs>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제 시간을 줄이려고 읽으려고 해도 딱히 여기서는 딱히 일봉을 읽는다고 맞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겸허히 기다리는, 이제 한번 큰 수익을 한번 바라보고 땡겨보는 거죠. 지금 이 자리는 연봉 눌림목이라 생각하고, 연봉 눌림목은 한 100% 정도가 우습게 가는 곳이죠. 보통은 그래요. 연봉 눌림목은 그렇고, 제가 이 연봉 눌림목을 주로 노려보려고 하죠. 근데 이제 잘 보이지도 않거니와, 그렇다고 차트를 많이 디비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 와중에 보인 게 지금 이 선도전기라는 종목인데, 무슨 업체인지는 모르겠고, 지금 타 있습니다. 타 있는 상태고, 이게 넘어갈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넘어갈 것 같습니다. 물론 시간이 언제 이제 제가 그려지는 제 머릿속에 예상되는 그림은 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여기서 한번 멈췄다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더, 이 정도. 그러니까 스윙의 법칙에 의해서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올라가지 않을라나 한번 <laughs> 추측만 할 뿐이고요. 이제 차트장이가 이렇게 차트를 바라보는 건 대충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 네, 이게 지금 예전에 제가 삼화전자라는 곳을 갖다가 연봉 눌림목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제 관종들이에요. 관종들이고, 삼화전자라는 종목을 옛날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서 연봉 눌림목인데 불완전 연봉 눌림목이라 그래도 시세를 주고 여기서 죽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벌써 횟수로 1년이 지났네요. 작년 말에 소개를 했으니 이제 한 칸이 더 늘었죠. 그렇다고 안 올라간 건 아니에요. 소개를 드리고 요즘도 올라갔다가 배당락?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일단 여기서 멈춰 있네요. 근데 마저 이렇게 여기까지 가지 않을까. 우연히 보다가 아, 옛날에 했던 종목인데 마침 월봉 11 테크트리에 들어가 있고, 이제 물론 여기서 떨어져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봉도 상승의 수순을 밟는 것 같고, 그래서 베팅을 해볼 만한 자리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얘기, 삼화전자라는 이야기를 왜 하냐면, 이 선도전기와 비슷한데 뭐가 틀리냐면, 선도전기는 같은 시세라도 박스권을 뚫을 확률이 있는 종목이고, 삼화전자는 솟아도 저항에서 죽을 거란 말이죠. 이게 저항이거든요. 이제 선도전기하고 삼화전자를 보시면 이제 대충 그런 차이가 있어요. 못 넘는 선이 있어요. 이 선을 못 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상승을 해준다면 선도전기는 차이점이 이 선을 넘는다는 거죠. 저항선을. 그렇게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4,300원인데 아까 전에 스윙의 법칙을 해갖고 한 요 정도라 그랬으니 한 14,000원대까지, 4,000에서 14,000이면 몇 프로죠? 일단은 뭐 몇 개월이 걸릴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알 수 있는 최대한 근접한 거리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월봉이, 그러니까 연봉 눌림목이니까 월봉으로 캔들이 하나씩 찍히기 때문에 한번 다 걸리면, 잘못 걸리면 이제 계속 캔들의 지옥에 갇히다가 이제 막 솟을 때쯤 <laughs> 팔기도 하겠죠. 그런 경우도 많아요. 네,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아니면 조금 먹고 바로 팔던가. 거의 그랬는데, 요거는 한번 실험용으로 끝까지 노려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이제 뭐 이런 거 모르죠. 이거 어떻게 끄죠? 아, 여기 X인가? 네. 일단 삼화전자 같은 경우도 이것도 괜찮지 않나. 여기서 제가 여기 어디쯤에서 소개를 시켜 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죠. 장투를 했으면 쓴맛을 봤겠죠. 요새는 이제 쭉 올라가도 크게는 안 들고 있어요. 수익을 계속 팔아야 수익이잖아요. 주식이 올라가 있다고 몇 프로라고 그거 팔기 전에 수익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대충 정리를 했을 거고, 내려오는 거는 못 봤어요. 못 본 거고, 이 상태에서 이제 한 번 더 시세를 주지 않을까 추측만 한번 해보고 있어요. 삼화전자 이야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같은 연봉 눌림목이라 제가 위즈코프라는 종목인가? 잠시만요. 여전히 열악합니다. 이 위즈코프란 종목을 들고 있었는데 <laughs> 아이고 <coughs> 죄송합니다. 담배를 많이 피워서. <coughs> 이 위즈코프라는 종목을 분명히 들고 있었어요. 근데 <laughs> 여기서 시세 한번 줄 때 여기서 한번 먹고 팔았어요. 이렇게 쭉쭉 <laughs> 올라갈 줄 모르고. 아니, 알았는데도 그때 상황이 그렇게 되면 이때 뭔가가 있었을 거예요. 장이 어두웠다든지 아니면 수익이 고팠다든지. 이렇게까지 예상은 했었어요. 연봉 눌림목이라는 것까지는 알았고, 근데 이제 저렇게까지 올라갈 줄은 몰랐죠. 그래요. 제가 연봉 눌림목을 노리면 그래요. 항상 꼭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이 선도전기라는 종목을 한번 노려보려고 해요. 미래에 한 3개월 뒤, 아니 길면 6개월 뒤에 저한테 한번 이때 지금 7월 7일 날은 이런 생각을 했다. 여기 따닥이 나오고 연봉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미래에 제가 보면 맞는지 아닌지 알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딱히 별로 이게 다라서 차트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려야 하나? 차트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이거는 이제 바닥이 엄청 긴 종목이에요. 이제 바닥이 이제 어디서 시작되는지 아시겠죠? 1999, 1999년도네요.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 그런 거예요. 이제 연봉으로 봤을 때 바닥이 그런 거죠. 이렇게 연봉으로 이렇게 봤을 때 바닥은 이 정도고 진짜 시세를 주려는 건 이거다. 물론 이제 연봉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월봉에도 커다란 시세들이 많죠. 노릴 만한 데가 많아요. 주봉으로 들어가면 더 많습니다. 주봉으로 들어가면 어마어마하게 많죠. 또 시세들이. 이제 여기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거고. 일단은 주봉으로 들어가면 이제 일봉으로 들어가도 그렇고 이제 하이로 갈수록 시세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이는 것 중에 이제 큰 것만 노리니까 대충 봐서 아 이럴 때 한번 들어가고, 뭐 이거는 먹을 수 있나? 아이, 거의 어렵네. 차트가 좀 어려워요. 요 정도에서 시세, 그러니까 요 시세에서는 한번 먹을 수 있겠네요. 요 정도는. 그러니까 이 상위라는 거는 밑에 하위들이 차트를 만들어서 연계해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결국은 제가 왜 저번 시간에 이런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상위에서 이제 월봉에서 이런 현상이 나오면 주봉에서는 이게 이제 뭐 한 달, 이게 저번 시간에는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얘기했지만 이제 캔들이 막 월봉이 여러 개가 찍힌 거겠죠. 그러면 주봉에서는 이런 식으로 계속 캔들을 만들었다가 시간을 보내면서 이 시간을 맞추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제 올라갈 때는 똑같이 올라가는 거죠. 예. 이 시간을 하위로 했을 때는 이렇게 맞춘다고 했죠. 지금 이 모습이랑 이 모습이랑 비슷하지 않나요? <laughs> 네, 하위입니다. 하위 눌림목이고요. 연봉 눌림목이란 뜻이죠. 이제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번 100%는 한번 땡겨볼까 싶어서 한번 남겨봤습니다. 이제 미래에 제가 봤을 적에 헛소리를 쳐지겠는지 뭐 그런 거는 이제 미래에 제가 파악을 해주겠죠. 네. 일단은 오늘은 21년 7월 7일 미래에 저에게 동영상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